약간 부끄럽거든.
야, 잠깐만. 아, 메뚜기구나. 깜짝아.
이 정면. 아, 뭐야, 여기 건너편이 여기였네?
멋이다.
이거 점프맵 해야 될 것 같은데?
그래? 어디, 야, 잠깐만.
여기, 이쪽에. 브레켄.
안 돼.
에, 아니, 집 가자고. 아니야, 브레켄한테 대가리 꺾였어, 지지.
아, 진짜?
목까지 꺾였어.
<laughs>
아니. 아, 근데 아쉬운 거지, 뭐. 야, 택배 온다.
아쉬운 거지.
택배 받고, 야, 떠나자.
와, 개빨리 오네, 그냥.
야, 그 와중에 브레켄 지키고 있는데, 진짜.
와!
깜짝.
왜?
아니, 떨어진 거 뭐냐고. <laughs> 아니, 왜 떨어지냐고, 왜 떨어지냐고.
아니, 진짜. 오.
아, 진짜 개 못해.
<laughs> 아. <laughs>
진짜 그걸 어떻게 떨어지냐.
다 먹어.
아니, 야, 이걸로 벌써 할당량 끝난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엔.
야, 진짜 이것도 먹어, 이거. 여기 바닥에. 원판 맛있게 생겼네.
어우, 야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야, 한번 너 눌러볼래? <laughs>
이거 뭐지? 씨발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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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코일했다.
아, 깜짝이야, 진짜. 어!
바로 나가. 야, 진짜 먼저 나가. 니 먼저 나가.
어, 깜짝아.
와, 코일헤드가 바로 나오네.
무서운데?
아, 맞아. 다 터렛? 야, 큰 나사 있다. 야, 가장 용감한 애 누구야?
아.
빨리 가.
나 갈게. 어!
아, 이걸 안 죽네.
좋다.
까비.
<laughs> 아니, 이게 막히네?
아니.
어.
아니.
어?
아니, 쟤는 뭐 혼자 뭐해. <laughs> 아니, 혼자 왜 빠지고, 빠지고 난리세요.
아니, 아니, 나 여기가 후문인 줄 알았어.
아, 뭐, 예찬이 없어도 그냥 가야지, 뭐.
아이고.
아니, 나 물이 후문인 줄 알았어. 아니, 또 떨어졌다!
<laughs> 그냥, 넌 접어라.
아.
<laughs> 야, 우리 먼저 그냥 가자.
가자, 가자. 아니, 그냥 복귀할래, 이 정도면?
이 정도면 좀 많이 벌긴 했어, 근데.
양호긴 해. 많이 벌었어. <laughs> 그 누가 살려달라고 하는데.
뭐라고 하는데, 지금? 아, 그, 얼굴 가리는 그걸로 잡힌 것 같은데?
아, 그런가 봐. 아, 슬라임 있다, 여기.
어디 갔어?
슬라임.
아, 얘 조심해야 돼.
일로, 일로, 일로. 오케이. 아, 여기 아닌데?
어, 야, 잠깐만, 지뢰.
아, 여기 아닌데?
여기 아닌데? 잠깐만, 잠깐만.
아마 얘 어디론가 갈 거임.
얘가 지뢰 밟으면 뭐 그러는 거 아니지?
그러면은,
뭐야?
코일헤드다, 씨발.
아씨, 망했다. 잠깐만.
개새끼야.
잠깐만.
돌았나, 씨발. 그럴 수 있어.
아니, 야, 코일헤드 때문에 슬라임도 안 가. 야, 슬라임 한 마리 더 와.
야, 코일헤드 한번 봐줄래?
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근데 내 쪽에서 보이는지 안.
슬라임이 두 마리인데.
어, 됐어. 내가 보고 있게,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나 뒤질 뻔했어.
야, 우리 망한 것 같아.
아, 어떡하냐?
아니, 이 슬라임 두 명에다가 코일헤드.
잠깐 봐주고 있어.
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너가 나가서 코일 헤드를 봐줘. 내가 탈출할 수 있어.
야, 안 나가져. <laughs> 잠깐만. 야, 야.
야, 너한테 간다, 너한테 간다. 다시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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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지금 됐나?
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
너가 가서 봐줘, 그러면.
됐다, 됐다.
알았어. 천천히.
천천히.
아, 너가 보고 있을래? 내가 길 찾을게.
너가 확인 좀 해줘. 근데 최대한 빨리 슬라임 오고 있으니까.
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보면서 봐, 보면서.
아이씨.
보면서 쭉. 보면서 쭉. 잠깐만, 내가 길 찾을게. 아, 여기, 여기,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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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 아, 옆으로. 옆으로. 오케이. 잠깐만 보고 있고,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저쪽으로. 야, 너 먼저 나가, 너 먼저 나가.
오케이. 제발, 제발. 못지야? 잠깐만, 오우야. 나 이거 가야 되긴 해. 잠깐만. 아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뭐야.
씨발, 아, 야, 비축이다, 비축이.
아, 예삐다, 예삐.
아, 비축아, 놀러 와봐. 너그 집이 어디냐? 가자.
아, 비켜.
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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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브레이크, 브레이크.
죽었어. 내가 죽였나, 근데? <laughs> 모르겠어.
너가 따긴 했어.
아, 내가 예찬이 죽인 건가, 그러면?
너 잘 따긴 했어, 그거.
그런 걸로 치자.
어쩔 수 없긴 해.
예찬이는 우리를 지켜준 전우야.
다른 의미로.
다른, 자기를 희생하고 이제 그거 한 거지.
목 따이긴 했지만 누구한텐지는 말 안 할게.
<laughs> 나는 아닌 것 같아, 일단.
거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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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인. 아, 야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아, 미쳤다, 망했다.
나 어디에 숨어? 돌이나 이런데. 눈.
눈만 안 마주치면 되잖아.
거인이 두 마리?
누가 한 마리.
거인이 두 마리?
아, 이거 템 버려야 할 것 같은데? 오, 씨발.
안 돼, 안 돼. 출발해, 출발해, 모두야.
아이고, 템 버려야지, 진짜.
아이고.
아이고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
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
타이탄 그 와중에 1층에, 아, 700원이다, 700원. 야, 다 팔아.
<laughs> 나 죽었어.
좋아요. 무전기 팔면 안 되죠? 무전기 팔아도 돼?
야, 한 명 어디 갔어?
레클레스 T1 대기전.
아니네.
이건 어디 있는 거야?
아하, 혹시 떨어져 뒤졌나, 이거. 아, 나 왜 계산이 안 되지, 갑자기? 아, 씨.
아이고, 아우, 잘 잤다. 아우.
100, 와, 진짜.
와우. 어쩌다 죽었어, 지지야.
나?
네.
아니, 그냥 떨어졌는데 낙사했어.
아.
아니, 550원이야? 아, 아니, 지지, 진짜, 와.
아니, 어차피 할당량 달성하면 되는 거잖아.